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우후! 저희 이제 원위의 발라드 세 곡을 들려드렸는데요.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 별이라는 곡이에요. 이제 이 별이라는 곡은 또
아름다운 곡이죠.
네, 이 날씨에 정말 잘 어울리는 곡인데요. 죄송해요. 제가 말주변이 좀 별로 없어요. <laughs> 처음 보신 분들은 쟤 진짜 말 못한다 <laughs> 이러실 수도 있는데, 네, 처음에 들려드렸던 곡은 별이라는 곡이고요.
야행성.
네, 그 다음으로 들려드렸던 곡은 야행성이라는 곡이에요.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렇게 행성의 뜻을 갖고 있는 야행성이 있고, 이 밤에 잠 못 자는 그런 밤에 활동하는 야행성이라는 뜻도 있어요.
네, 저희가 야행성이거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려드렸던 곡은 너의 우주는 이라는 곡이에요. 오늘 듣고 좋으셨다면 여러분 많이 찾아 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덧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너무 아쉽네요. 자, 근데 사실 저희가 좀 그렇게 매정한 밴드는 아니에요.
맞아요.
네.
또 앵콜 유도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또 정 없는 밴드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막 가지 않아요. 막 마지막 곡하고.
네.
그래서 또 앵콜 많이 외쳐주시면은 다시 저희가 나갔다가 또 예의상 나갔다가 들어오겠습니다.
<laughs> 네, 사실 뭐 준비는 안 했는데 제가 뭐 두 곡 정도 더 들고 왔어요. <laughs> 자, 정말 사실 이게 저희가 정한 마지막 곡이긴 해요.
네네. 네.
오늘 여기 처음 뵌 우리 서울시립대학교 학생분들 너무 반갑고요. 저희 또 안녕하세요. 춤도 추시고 뒤에서. <laughs> 네, 오늘을 또 인연으로 자주자주 저희 많이 또 찾아봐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곡은 저희 이제 최근 나온 저희 유닛 앨범이에요.
네. 네.
네, Salty Boy라는 곡인데요. 곡 설명 좀.
네, Salty Boy는 네, 약간 찌질한 저희가 이제 뭐라고 하죠? 동명이 형? 사실 이 주제는 형이 만들었잖아요.
이게 사실 Salty Boy가 좀 찌질한 남자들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좀 이 대학생분들 혹시 오늘 커플분이랑 온 분 계세요?
네.
안타깝네요. <laughs> 하지만 우리는 또 이 시간을 즐길 줄 아는 멋진 솔로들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게 좀 찌질한 남자들 많잖아요. 저희가 좀 생각보다 사랑 그리고 뭔가 이런 일 모든 면에서 좀 이렇게 좀 찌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제 곡을 써봤는데, 아, 이런 찌질한 우리여도 좀 귀엽게 봐달라, 좀 이런 곡이에요. 좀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곡인데 여러분들 또 오늘 마지막 곡이니까 신나게 뛰어 놀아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네. 다 같이 뛸 준비 됐어요? 네. 가볼까요?
네, 가기 전에 저 튜닝 한 번만 할게요.
네, 좋아요. 저희 그리고 MTR도 인이어에서 조금만 내려주세요.
혹시 서울시립대학교 뭔가 구호 같은 거 있어요? 네, 부끄러움이 많으시군요. <laughs> 자, 놀 준비 됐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Let's go.